오케이! 안녕하세요. 청운의 액기스루어 김주경입니다. 아, 이번 편부터 청운의 액기스루어라는 이름으로 어, 조행기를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앞으로 영상은 어, 엑기스만 뽑아서 편집해서 어, 우리 시청자들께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당지로 왔습니다. 어, 예당지 지금 한 아홉 시경에 지금 도착했고요. 지금 첫 포인트로 예당지 상류에 위치한 어, 무한천에서 지금 첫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위는 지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일단 기대감을 가지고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첫 포인트에서 입질이 없어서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어, 아까 있던 곳보다는 조금 더 상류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반대편에서 계속 고기를 잡아가지고 일단 나도 반대편으로. 조금 하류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하류 쪽 분위기 완전 좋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어, 이번에는 어, 예당지의 또 다른 상류 신양천으로 왔습니다. 자, 신양천에서 한번 배스 낚시를 한번 해보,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Yes! 야! <laughs> Wow! Nice! 드디어 예당지에서 배스를 그것도 런커급으로 잡아냈습니다. 이야! 아, 자, 이거 진짜 나이스! 우와, 정말 정말 최고입니다, 이거. 우와, 정말 버저, 버저비터와 같은 그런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이야, 와, 정말 얼마나 예민한지 한참을 기다려줬네요.
네, 데드링거 사 인치짜리를 써가지고요. 아, 논 지금 계속 어, 장타를 쳤어요. 장타를 정면에 보이는 곳에서 장타를 치다가 오히려 그냥, 아, 오히려 이쪽에 그 논두렁 있는 데가 브레이크 라인 형성해 가지고, 아, 그쪽으로 한번 던져볼까 했는데 그게 적중을 했습니다. 야, 정말 멋진 배스입니다. 아, 정말 최고입니다. 야, 나이스 샷. 와, 정말 어, 오늘 또 꽝 치면 어떡하나 정말 내심 고민을 <laughs> 정말 걱정 많이 했는데 마지막 순간에 어, 한간의 돼지국밥 포인트에서 잡아냈습니다. 네, 오늘 예당지 낚시 어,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여섯 시입니다. 정확하게 여섯 시까지 낚시를 했고요. 아, 마지막 포인트로 들른 한간의 돼지국밥 포인트에서 논두렁 계속 치다가 연한 논두렁에서 어, 정말 아주 예민하게 입질을 한 것을 캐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꽝 면하는 그런 멋진 조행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